오늘은 뭔가 달달한 게 땡겨. 그것도 초콜라떼. 엄마가 된다고 할지 모르겠단 게. 엄마, 초콜라떼 해주세요. 오케이. 엄마, 저 심심한데 뭐 하고 있어요? 아, 엄마가 심부름 해오라 했지. 죄송합니다. 초코, 초코, 초코. 물 담아왔으니까 이제 초코라떼를 만들어줍니다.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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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랄라, 초코, 초코, 떼, 떼, 초코라, 초코떼, 초코라떼. 네. 부어줄게요. 쭈쭈쭈쭈. 핫도. 자, 이제 먹여볼. 엄마, 나 그냥 심부름 좀 이따 가려고. 오케이. 아, 마침 다 됐어. 우와. 야, 이번엔 양 적으니까 원샷 해볼게요. 호로로로로로. 아, 맛있다. 이제 저 심부름 다녀올게요. 자, 엄마 심부름을 하러 왔다. 일단 먼저 엄마가 사과 몇 개 사오라 했더라? 아, 맞다. 한 개였지? 두 개. 두 개, 두 개, 두 개. 나 머리가 이상한가? 자, 또 하츄핑 프링글스. 자, 일단 먼저 케찹이랑 마요네즈도 엄마가 사오랬어. 그리고 차샤핑 아이스크림. 여길 눌러야 되나? 자, 아이스크림이 왜? 다 빨강빨강했는데 갑자기 얘가 들어와서 이렇게 됐어. 또 뭐야? 아, 그리고 새콤핑 달콤핑 주스. 이거 신상이라던데 이거 엄청 비쌀 것 같아. 자, 이제 계산을 합시다. 자, 안녕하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계산을 도와주세요. 자, 계산. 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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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띡. 엄마, 심부름 다녀왔어요. 그래. 잘 가져왔네. 우리 딸 기특해라. 모든 게 기특해라. 끼우.